시작!
저, 야지 있네. 돌려, 돌려.
공.
나이스!
와, 동지 근데 좀
근데
개쫄았다.
야, 저기 빡치다.
성팔 와리 슬림해진노.
에이!
시동이 안 쉬나 근데.
아직 1대0. 1분 30초. 이거 이겨야 맛있어. 이거 이겨야 맛있어.
어, 핑지 좋다.
야! 연계네 그냥.
와, 개까비.
와!
에이! 와 이러노 오늘 진짜.
누가 옮겨놨다 이거. 와! 아, 10분 20초.
그 전에 때리네.
10분.
와.
없는 거 못 넣는다. 종진아 어려운 거 존나
이 씨발 때리야.
넣어야 이긴대. 와, 아니 행님 줬는데 행님 이상하게 줘 공을 주더만.
내를 좀 더. 니도 마.
발로 줘야지 공을 옆방향으로 공을 줘가지고.
가운데 가운데 용구이 들어온다.
아 씨발 냄새!
뭐라 하노 이 새끼. 기억 안 하나?
와, 존나 멋져. 야, 빨. 뭔데? 와, 좆됐다.
와.
와, 그거 보는 줄 알았다. 급하다 급하다.
아 근데 종진이가 신발 좀 풀리가지고 너무.
아, 너무 써. 바로 바로.
이거 잘하는데 저는 바로 노스톱이었어. 고슛.
야 대고.
고슛.
뺏기면 안 돼. 든든하다 우리 백. 든든하네.
우와. 와, 뭐 해주나 이거?
재혁아 니가.
네, 알았어.
와, 녹여버렸다.
아, 씨. 아, 씨.
왜 먹는 거야?
뭐.
어? 이거 왠지 아니까 이거 지고 멸망 때 지진다는데.
형 진짜 우리끼리 남자끼리. 남자끼리 알죠? 야.
완전 대인.
아니 형한테 말하는 거.
네. 와, 네.
영재 바짝 가야 돼. 얘기해.
됐다.
됐다. 한번 나간다. 니가 풀어야 된다.
야, 어디 안 간다며?
간다.
7분.
자, 주고. 다시.
여기 나왔다. 중거리 조심하자.
저거 조심하이소.
헤헤.
난다 이거.
우리 지금 지고 있대.
선아. 우리 없나? 진배.
아, 진배 공 가지러 갔다.
야야야. 잠깐만 지금 스탑했다. 플레이했대. 상태.
그럼 동환이랑 내리고 재혁이랑 올리자.
우리 안 먹히게 이거 중요하대. 하나만. 6분 30초. 잡고 끝내자.
앞에.
수비 화이팅! 공격 화이팅!
아, 오케이.
조끼. 빙신이 매너. 6분 6분.
키퍼 비었다! 키퍼 비었다! 앞에! 앞에!
2대0. 이래서 콜이 필요한 거야.
얘 어디?
이 앞에서 좀 수비적으로 해줘.
앞에서 해보자. 된다. 돼, 돼, 돼.
나이스 나이스.
5분 20초.
밖에 받아. 용구이 뛴다.
앞에서 해보자. 무조건 다 앞에서 다 해야 돼.
5분.
자, 많이 남았다.
5분 2대0.
오케이, 용구이 따라와야 돼.
재혁이.
따라가야 돼.
재혁이. 수비적으로 하자.
때려 돼, 때려 돼. 아, 진배야, 때려, 때려, 과감하게. 돼. 아무 좋잖아. 진배 나이스. 위에서 봐, 위에서.
박태 그 가운데 있어줘, 가운데. 됐어. 오. 박태 수비해 다시.
오케이.
4분 30초.
급하다. 롱 많이 하네.
중간에 움직여줘야 돼. 형 킥 때리는 거.
예, 다음 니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sorry.
야, 바짝 뛰고 교체 많다.
우리.
아니다, 아니다, 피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플레이, 플레이.
진배, 진배야, 진배.
야, 집중.
아이고. 제발.
나이스.
영재야.
나이스, 나가, 나가. 우와. 나이스.
와, 이거 그림이다, 그림이야.
영재구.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영구이고. 3분 45초 3대 0.
인기 좋아요.
계속해. 이거 하면 끝이야.
시간 돼. 이기면 끝이야.
이거 이기면 끝이야. 집중해. 흐름 이어가.
개그치 압살해버려.
우재 오늘 피드백 100%인데.
아, 몸이 좀 안 좋네. <laughs> 왜? 한번 다시.
우리 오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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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재영. 아, 재혁이.
동파이 good.
똥팔 마저 잘해버리네.
동호 형 잘하면 갖고 와, 오케이. 와, 턴이 지렸다.
나이스 턴이다.
아, 시동구! 끝까지 해보자. 된다, 해보자. 때려, 영재. 끝까지 해보자.
3분 3분 3대 1.
된다, 된다.
집중.
해보자, 된다.
먹히 넣었노?
하나, 된다.
지금 3대1 3대1.
왜? 아씨, 니 어딘데?
몸만 떠도 돼. 끝까지 해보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씨발.
2분 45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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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 가자.
3대 1.
영호 1대1.
가, 두가, 두가, 두가.
자, 한두야. 하나, 둘, 셋.
갈라.
똥파이 집중해서 킥.
하나.
나이스 형님!
재현 좋다.
사람 안아야 됩니다.
자, 하나.
와.
갑니다. 하나, 둘.
와, 이거 얼마나 셀카.
픽이야. 와, good.
와, 좆대네.
4대1.
영근아!
Nice 형님!
영근아! 가봐, 가봐, 가봐.
밑에 내려와서 내려와서 받아줘.
1분 하나.
내려와서. 내려와서 내려와서.
1분 15초.
Nice kick, nice kick.
개뛰야지.
Nice.
아, 잘했다, 잘했다.
이거 나. 골 나간다. 다섯 골, 다섯 골, 다섯 골.
아, 나이스 이게. 나이스 이거.